오후 예배에 함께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십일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여서 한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오후 예배를 통하여서 큰 은혜 받으시는 귀한 성도분들 되시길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이 그의 형제들을 용서하고 화해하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는 다양한 형태의 분열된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정치와 사회와 경제적으로 다 분열되어 있고요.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경쟁의 시대에서는 가장 기본되는 원칙이 바로 이것입니다. 무엇보다 내가 남보다 앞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앞서야 하니 자연적으로 배타적이고 상대방을 밟고 올라서야지만이 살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한 경쟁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 인간은, 사람은 서로 의지하고 협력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이 분열과 갈등으로 인하여서 너무나도 많이 점철되어 있습니다. 분열된 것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서로 합쳐져서 힘을 발휘해야 될 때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는 용서와 화해 속에서 화합하는 중재자의 역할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앞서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용서와 화해를 위하여서 오셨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본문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공동체 협력을 깨뜨리는 주범이 바로 이 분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깨뜨리는 가장 큰 주범이 바로 이 분열입니다. 사랑과 화평을 가로막고 깨뜨리는 것, 이것이 바로 분열입니다. 이러한 분열의 모습이 이 야곱의 가정에 있었습니다. 요셉, 요셉이 어떠한 인물이었습니까? 자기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그 미움이 컸으면은 형제들이 그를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미움과 증오의 대상으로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온 요셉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요셉은 그런 험한 일을 겪고도 형제들을 폭넓게 사랑하고 포용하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가기 전, 전에 이미 십칠 세의 나이일 때부터 베냐민을 제외하고는 아들 중에서 가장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아버지인 야곱에게 그가 보고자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은 요셉이 이 집안에서 가장, 즉 장자의 역할적 위치를 맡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아버지에게 그 형제들이 잘못한 것을 아버지에게 보고하는 역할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열일곱 살 때부터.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것을 보면 그가 왜 장자의 역할을 하게 되었는가라는 것을 우리 역대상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면 아주 재밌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성경의 기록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에게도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자의 명분이 어디에게 갔다고요? 바로 요셉에게 갔다는 것입니다. 루벤은 자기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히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장자권이 빼앗겼습니다. 그리고 유다도, 유다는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에겐 요셉에게 있다라고 역대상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셉에게 가장 결정적인 것이 있다면 바로 그 야곱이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혔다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채색 옷, 채색 옷을 입혀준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채색 옷은 그의 신분을 나타내는 옷입니다. 이가, 이 자가 나의 후계자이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이 신분을 나타내는 옷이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화려한 옷입니다. 채색 옷, 여러 색깔이 섞여 있는 옷입니다. 이, 이 사람이 이제 나의 후계자라는 것을, 장자라는 것을 나타내는 신분을 나타내는 옷인데 이 옷을 입혀버렸습니다. 요셉이, 야곱이 요셉에게 이 옷을 입힘으로써 그의 형제들의 시기와 질투가 머리 끝까지 타올랐던 것입니다. 감히 저 어린 녀석을 이 수많은 형제들을 제치고 저, 저 아이를 갖다가 우리의 장자, 우리의 우두머리로 세우려고 아버지가 지금 세, 생각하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이미 행동으로 나타냈다는 것을 그 형제들은 이미 분노를 넘어서서 그 아이를 죽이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결정적인 사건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요셉은 꿈속에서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곡식단에게 엎드려 절한다는 것을 꿈을 이야기하였고, 또 해와 달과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라고 이제 그 꿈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야곱은 그것을 듣고 기억하고 마음에 간직하였으나 형들은 그것을 듣고 이 녀석이 드디어 단단히 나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채색 옷도 입혀주고 장자로서의 우리들이 지금 잘못하는 것까지 아버지에게 계속 보고를 받고 있으니 그 형제들은 요셉의 앞에서는 아무런 말, 말과 행동을 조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결국 사단이 터졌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분열을 가져왔고 형제들의 미움과 증오를 불러일으켜서 결국에는 요셉을 끌어다 죽이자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형제들이 어떠했습니까? 이 아이의 피를 흘리지 말자. 나중에 가서는 이 아이의 피를 흘리지 말고 노예상에게 팔아버리자. 이 아이의 옷을 벗겨서 구덩이에 집어넣고 한참 뒤에 이제 그 아이를 다시 끌어올린 후에 노예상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자기 친형제에게 인신매매를 당한 것입니다. 거기다가 은 이십이라는 노예들에게나 줄 법한 그런 인신매매할 때 그 당시 사용되던 그 가격으로 가족에게 인신매매를 당했습니다. 노, 정말 노예로 끌려갈 때 그 기분이 어떠했겠습니까? 형제들이 나를 팔았다는 그 배신감과 분노가 얼마나 끔찍했겠습니까? 노예상에게 온몸이 묶인 채로 끌려가면서 그 형제들이 은 이십에 짤랑짤랑거린 그 은 이십에 그 돈을 받고 형제를 팔아버렸습니다. 끌려가면서도 그 끔찍한 일들을 겪었죠. 애굽으로 끌려갔을 때도 노예시장에서 팔렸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그가 보디발의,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정말 고위직에 있는 사람의 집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섭리하심이 없, 없기, 없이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들입니다. 그 히브리인 노예가 얼마나 연약했겠습니까? 열일곱 살 때 채 성인이 되지 못한 나이입니다. 현실을 따지고 보면 너무나도 어린 나이입니다. 그 어릴 때 끌려가서 정말 힘든 일들 많이 겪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 속을 살펴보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 때문에 억울하게 감옥 생활하고 또 정말 힘든 일들로 계속 하나님을 찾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에 늘 항상 요셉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 없, 없이는 이 요셉이 그 애굽 땅에서 노예로서 살아갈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모든 공동체의 분열의 처음 원인은 바로 이 작고 사사로운 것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 속에서도 대인관계에서도 정말 사소한 것 하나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 사소한 균열이 생겼을 때 우리가 정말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않는다면 이 균열이 엄청나게 크게 벌어집니다. 우리가 최근에 뉴스를 통하여서도 그 거대한 빌딩이 어떻게 순식간에 무너지겠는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도 이 작은 균열 하나 때문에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최근 미국에 있는 아파트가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지금 수백 명이 깔려서 실종된 상태라고 합니다. 아마 대부분 사망하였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구 년 전부터 이미 균열이 발견되어서 이 아파트 빨리 보수공사 해야 됩니다라는 보고서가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그것을 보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순간 사람들이 다 자는 순간에 아파트가 마치 접은 것처럼 내려앉아 버렸습니다. 백여 명이 그 순, 한순간에 깔아앉아 버렸습니다. 이런 끔찍한 일들, 사소한 것 하나하나 정말 우리가 하나하나 대인관계에서 놓칠 만한 그런 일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가 나중에 곪아서 터져버릴 때는 이 대인관계는 더 이상의 관계로서 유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빠른 초기 진단과 더 큰 분열이 일어나지 않도록 지혜롭게 살피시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결하실 수 있는 귀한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모든 분열을 치료, 치유하는 것은 용서와 화해입니다. 요셉은 그 형제들을 용서했습니다. 형제들은 요셉 앞에 두려워서, 두려워하면서 서 있었습니다. 요셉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요셉은 바로 애굽에서 이인자입니다. 애굽 왕인 바로가 이 왕관이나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 파라오의 위치 빼고는 네가 나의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권한을 준 사람입니다. 국정의 모든 것을 운영하는 실질적인 실세입니다. 애굽의 가장 강력한 세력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들은 어떠했습니까? 요셉을 시기와 질투와 증오심으로 대했던 것들이 기억이 나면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 앞에 섰던 그 형제들이 기대할 수 있는 것은 무엇밖에 없겠습니까? 아, 요셉이 이게 우리들을 찢어 죽이겠구나. 우리가 그를 노예로 팔았는데 이제 보복이 두려운 것입니다. 당시 애굽의 총리이면서 최강대국의 이인자가 그 앞에 앉아있고 그들이 덜덜 떨면서 앞에 서 있는 상황에서 요셉은 어떠한 행동을 하였습니까? 요셉의 행동은 우리에게 해를 끼치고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대하여서 우리가 마땅히 취해야 할 태도가 무엇인가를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어떤 행동을 했는지 우리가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 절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면 가까이 나오게 합니다. 이거 정말 두려운 행동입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악한 일을 저질렀는데 이리 와보세요 하는 겁니다. 가까이 오게 한다는 것은 이 두려움이 증폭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앞에서 내가 더 이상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가까이 나오라.
그리고 그들의 잘못을 지적했다는 것입니다. 곧 그들이 애굽에 팔았던 당신들의 아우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형제들이 얼마나 가슴이 뜨끔했겠습니까? 우리가 은 이십에 팔아넘겼던 요셉이 살아서 지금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다. 분명히 우리가 노예로 팔았는데 그들이 그 마음속 깊이 자기 친형제를 팔아놓고서도 얼마나 고통과 고통과 괴로움 속에 살았겠습니까? 형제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형제 채색 옷에 동물의 피를 묻혀서 찢은 상태에서 자기 아버지에게 갖다 주고 야생짐승에게 당했다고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은 이십에 형제를 팔았다는 것을. 그것도 노예로. 죽던지 말던지 더 그것은 고통스러운 괴로움입니다. 차라리 죽이는 것보다 더 괴로운 것이 노예로 판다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자유를 억압당하고 다 빼앗긴 상태에서 누군가의 명령만을 따라야 하는 그런 삶, 거의 영혼까지, 영혼까지도 뺏길 만한 그러한 상황, 내 목숨까지도 뺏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그 아이를 처참하게 내버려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은 이십에 팔아넘겼다는 것. 그 죄책감이 그들의 심장을 후벼 팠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의 행동은 놀라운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형제들에게 그의 용서를 확신시켜줍니다. 내가 당신들을 용서하였다는 것을 확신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그는 형제들에게 근심하지 말고 자기를 판 것을 한탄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를 팔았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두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완전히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셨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놀라운 사건입니다. 요셉은 그 험악한 세월 가운데서도 형제들에 대한 그 원망과 그 가슴속 깊이 있는 그런 피 맺힌 한들을 형제들에게 쏟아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근으로부터 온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요셉을 나를 택하셨고, 하나님께서 요셉을 높이시려고 그를 택하셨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요셉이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어떠한 고난과 괴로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요셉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말씀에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형제들이 시기와 질투로 나를 노예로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써 나로, 나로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게 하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게 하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놀라운 화해와 용서의 모습들, 용서와 화해의 모습을 자신 스스로를, 자신을 팔았던 그 형제들에게 스스로 나아가서 먼저 용서와 화해를 청하였던 요셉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서와 화해는 다른 개념입니다. 국어사전에 보면 용서는 지은 죄나 잘못한 일에 대하여 꾸짖거나 벌하지 아니하고 덮어둔다는 것입니다. 덮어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잠시 덮어놓고 넘어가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용서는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서할 때 딱 한 번만 봐준다라는 말을 꼭 뒤에 붙이지 않습니까? 한 번만 넘어가 준다, 봐준다. 이것을 덮어놓고 보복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러나 화해는 또 다른 개념입니다. 싸움하던 것을 멈추고 서로 가지고 있던 안 좋은 감정을 풀어 없앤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용서해서 그, 그치면은 그 앙금은 계속 남아있습니다. 내가 한 번만 봐줬지 다음에 한 번만 더 잘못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라는 보복의 심리로 그런 용서가 그런 뜻입니다. 잠, 잠시 잠시 가도 잠시 넘어가 주겠다라는 거지 이 앙금을 풀지는 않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화해는 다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앙금을 풀고 다시 새로운 관계로 다시 시작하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공동체의 관계에서 만약 싸움이 있거나 분쟁이 있거나 갈등이 있을 때 용서뿐만이 아니라 화해의 단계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앙금을 풀어 없앰으로써 새롭게 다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실 수 있는 귀한 성도분들 되시길 원합니다. 아직 분열되고 깨어진 틈새가 있고 앙금이 남아있는데 해결하지 않고 놔두고 덮어놓으면 이게 계속 커집니다. 이미 한번 맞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보복하고 싶은 것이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마음은 간사하여서 한 대 맞았다 싶으면 열 배로 갚아주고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요 자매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영적인 자녀이고 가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뿐만이 아니라 화해를 함으로써 새로운 단계, 새로운 관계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끼리 싸우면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싸움이 나면 천년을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교회 역사적으로 밝혀진 일입니다. 교회 역사적으로 동로마와 서로마가 싸웠을 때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천년 동안 싸웠습니다. 이 교회가 그렇게 합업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믿음의 성도 안에서 싸움이 벌어지면 천년을 간다라는 말이 거기에서 나왔습니다. 얼마나 이게 끔찍한 일입니까? 형제들끼리 같은 형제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안에서 형제된 진정한 화목한 자녀라면은 우리가 용서뿐만이 아니라 화해 단계로서 새로운 다시 공동체로서의 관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공동체나 대인관계에 있어서 용서와 화해까지 이루어 가실 수 있는 지혜롭고 현명한 성도님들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요셉은 모든 면에서 커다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요셉의 관심은 사랑에서 출발한 관심이었습니다. 요셉은 그의 모든 가족과 가족들에 대한 고향 소식, 또 그 큰 관심을 보이면서 이 요셉은 그 모든 가족에 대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관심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돌보기를 원했고 자신의 가족에 속한 모든 것을 돌보기를 원했습니다. 또 기근 동안에 우리 속한 내 모든 가족들에게 식량을 공급하기를 원했고 모든 사람이 자신이 살아있고 자신의 현 모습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사랑의 모습이 바로 이 관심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잘 계십니까? 내가 노예로 팔렸고 아직 살아있고 아버지에게 내 소식을 전하기를 원하고 내 가족들이 지금 큰 기근 때문에 굶고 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가족들을 데리고 오셔서 함께 배부르게 지내기를 원합니다라는 것. 요셉이 형제들과 화해함으로써 훌륭한 간증의 신앙의 간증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셉은 가족의 필요를 채워주었고 형제들에게 다투지 말고 과거의 죄에 대해서 서로 비난하지 않도록 당부를 합니다. 누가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라는 그런 말을 하지 않도록 입단속을 시킵니다. 그리고 가족들을 재결합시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르되, 야곱이죠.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요셉의 그 애끓는 심정이 드디어 풀렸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이 초강대국 애굽의 통치자로 있다는 것, 그러한 모습을 접하였을 때 그 끝끝내 가슴을 짓누르고 있던 아들을 잃었다는 그 슬픔과 고통이 기쁨과 희망으로 넘쳤고 노년의 그의 몸에 힘을 솟아나게 하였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당장 달려가서 내 아들 요셉을 보리라. 요셉의 그 사랑의 모습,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도, 이 하나의 관심까지도 보이면서 참된 모범적 용서, 화해 중재자의 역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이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이러한 모습은 그를 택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구약 속 요셉의 모습은 신약 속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모습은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악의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며 살아야 했던 우리가 바로 이 요셉의 형제들과 같은 죄인들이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과 같은 죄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죄 해결이 안 되는 이 끔찍한 고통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오직 믿음으로 죄의 용서와 화해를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요셉의 모습과 같이 분열과 갈등의 상황 속에서 용서와 화해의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날과 같은 분열의 시대는 용서와 화해가 없으면 스스로 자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반목하며 싸우다 보면 언젠가는 무엇이 남습니까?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파괴하겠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원래 처음에 싸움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원래 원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 싸움이 한 세대, 두 세대에 넣어가다 보면 이제 그 원인은 다 필요 없습니다. 그저 저 상대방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것, 이 목표 하나만이 남습니다. 정말 끔찍한 일이지만 우리 인류 역사가 그렇게 나왔던 것입니다. 다 무엇에서 출발하는 것입니까? 죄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죄 때문에 우리가 서로 물고 뜯고 할퀴고 분쟁하고 갈라지고 분열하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용서와 화해의 삶, 이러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속 요셉의 모습과 같이 내가 먼저, 다른 누가 아닙니다. 싸움이나 모든 갈등이 났을 때 내가 먼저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이러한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과 같이 아무런 책망이나 조건 없는 용서와 화해로 모두를 포용하였던 것과 같이 우리 모두 소속된 공동체 속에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온기로 용서와 화해와 화해의 중재자의 모습을 이루어 가시는 귀한 성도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용서와 화해의 모범인 요셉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 모두의 모습이 본문 말씀 속 요셉과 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분열되고 갈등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먼저 용서하고 화해를 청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이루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먼저 용서하고 화해를 청할 수 있는 용기와 실행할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으로 단단하게 매듭지어서 더 이상 분쟁과 그런 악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시고, 상호 비방과 분쟁의 모습으로 분열된 모습이 아니라 십자가 사랑의 온기로 용서하고 화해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런 책망이나 조건 없는 용서와 화해로 모두를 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시고, 날마다 우리 교회와 직장과 사회와 모든 공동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사랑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이제 코로나로 인하여서 신앙이 떨어지기 쉬운 때입니다. 각자 기도 생활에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 모든 각 예배와 각종 모임에 참석하시어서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를 잘 유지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 생활로서 날마다 승리하실 수 있는 귀한 성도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품은 영혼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시고 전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가족, 친척, 이웃에게 있어서 함께 전도하시고 기도하실 수 있는 귀한 성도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배움에 있어서 이제 칠월이 등록 신청 기간입니다. 이 기타 교실 이 기를 운영하고 있는데 칠월 한 달 기간은 등록 기간입니다. 주변에도 많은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팔월에는 기타 교실 이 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도와 주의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특히 이 기타 교실을 운영하고 계시는 또 서성진 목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영혼들이 이 기, 기타 교실을 통하여서 전도될 수 있고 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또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맥주 감, 맥추 감사절의 참 의미를 알고 감사하는 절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순서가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오후 찬양 예배 형식을 조금 변화해서 찬양 후에 이제 마지막 합심 기도 후에 기도 순서자가 바로 기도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순서가 바뀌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이십 장 찬송하신 후에 담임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죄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사랑과 화해와 용서의 정신으로 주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기를 소원하며 머리 숙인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